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번에 유로파 <laughs> 경기 보신 분들 계세요 혹시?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이 이제 맨유를 꺾고 유로파 우승을 했죠. 그러고서 이제 우리 이번에 라이브를 하면서 쿠폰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쓸 거는 뭐냐? 우와 우와 와, 손흥민 선수다. 그래서 이거 꽁손을 진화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진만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슛. 네, 두 칸만 해보자. 오. 에이, 두 장씩 넣어도 되겠지. 슛, 슛. 아우, 1tier. 다 넣어, 다 넣어. 나, 오, 1tier. 오진까지 한 번에? 슛. 아. 슛. 아. <laughs> 그치, 이거거든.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손흥민 선수 이제 전수까지 완료했습니다. 하기 전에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왜 공짜 손흥민만 쓸 거라고 생각하시죠, 여러분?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죠. 자, 이번에 또 준비한 게 거래 가능 손흥민 선수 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가 리뷰를 하는 게 꽁손만 리뷰하는 게 아니라 이 손흥민 선수랑 비교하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삼진만 써보자. 야, 삼진은 내가 한 번에 붙여. 내가 보여줄게. 한 번에? 슛! 그치. 자, 이거 삼진 한 번에? 이걸 킬 짬밥이냐? 이거 한 번에 하면 그냥 붙는다고. 봐봐, 한 번에 붙는다고. 삼진 개쉬워요, 여러분. 이 정도면 사진 되지 않을까? 그치. 대충 하면 붙는다니까. 자, 삼진으로 <laughs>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33에 5진까지 해야 된다고? 야, 이 악마야. 너 때문에 미터형 돈이 다 날아가는 거야, 이 악마야. 야, 근데 솔직히 그래도 영미터 이름값이 있는데 5진까지 해야 되지 않나? 아, 뭐 사진 풀게는 쉽지. 내가 0m인 줄 알아? 자, 슛!
센터백 치킨 반대로 5분 아니면 네온 소고기 6진.
제발 흥민이 형, 제발 저 리뷰 좀 하게 진짜. 아, 제발 한 번에 붙어주세요. 제발요. 우승하셨잖아요. 제발. 가림막 쓸 일 없을 것 같아. 자, 간다. 슛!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집은 안 되는 집이야. 사진을 하면 안 돼. 서류님 가림막하고 누르면 붙을 것 같다고? 이러면 오진 반드시 가야겠지. 자, 간다. 간다. 슛! 아, 씨.
끝났다. <laughs> 잠깐만, 끝난 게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끝난 게 아니잖아. 이제 리뷰해야 되잖아. <laughs> 자, 드디어 진화 성공을 했고요. 꽁 손흥민 선수 먼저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속 311, 질주속도 312, 결정력 312, 슈팅력 302, 중거리 슛도 302, 그리고 위치 선정도 303, 드리블 351, 볼컨 354, 이거 꽁손이잖아. 민첩성도 314, 반응도도 312, 밸런스도 270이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리고 이제 개인기는 이거는 꽁손은 룰렛입니다. 이제 거래 가능 손흥민 스탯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손흥민 선수 오진 겨우 붙였고요. 일단 1 안토니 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말씀해 드리는데 흥민이 형 붙이는데 1조 들었다고 그 영미터님한테 말하면 저 IP 추적합니다. 아시겠죠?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 가속 348, 질주속도 318, 결정력 354, 슈팅력 314, 중거리슛 314, 위치 선정도 315, 드리블 380, 볼컨 338, 그리고 민첩성도 이거 300 넘어가네. 305네. 그리고 반응도도 324, 밸런스 285. 이 정도 나오는데, 자, 여러분 일단 이 손흥민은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개인기가 heel to heel이다. 저 지금 아까 전에 찾아봤는데 손흥민 선수 heel to heel 나온 거 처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선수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봐도 일단 꽁손을 먼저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래 가능 손을 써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 꽁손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잠깐만, 이거 좀 많이 무거운 것 같은데? 룰렛도 파워슛! 야! 야, 파워! 빠! 아. 가자! 가자! 빠! 야, 근데 이거 스쿱이 생각보다 맛있는데? 아, 근데 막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냥 진짜 딱 룰브손 정도? 딱 체감도 딱 룰브손 정도인 것 같은데? 근데 조금 이게 주장이라서 속도가 느려요. 가속이나 뭐 이런 게 느린 것 같아. 저 손흥민 룰렛도 슛! 아, 뭐 이 정도? 이 정도로는 쓸 수 있다. 근데 저도 룰브손 한번 쓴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딱 이런 식으로 플레이했던 것 같아. 오! 오! 야, 오히려 스쿱이 괜찮은데? 여러분 방금 보셨죠? 이거 잘 안 들어갔는데 스쿱이 괜찮은데?
감차. 아, 까비. 들어간다. 룰렛하고 슛! 오, 이 정도는 된다. 감차. 우와. 아, 뭔가 슈팅 파워가 조금 나 들어간 듯, 아, 이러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들어갈 건 들어가네. 빨랫줄처럼 들어가. 가야겠지, 파워샷! 아. 그치. 이게 손흥민이지. 야, 일단 첫인상 개 좋아. 이거 호크스부인데 이게 확실히 그래도 가속이 올라가는 게 다르네. 이게 진짜네. 자, 반드시 들어가 봐야겠지. 손흥민 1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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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하고 다시 한번 heel to heel 하고. 아, 까비. 아! 와! 아니, 빨라.
되게 멀리 친다.
슈, 오! 와! 아, 오! PK까지. 아니, heel to heel 생각보다 개질인데?
힐투 치는 게 되게 멀리 나가지 않아?
오. 슛? 여기서 heel to heel 쓰고 감차! 이게 왜 들어가요? 여기서 heel to heel 치고 감차. 아, 이게 살짝 굴절됐구나. 하고 손흥민 heel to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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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아다리, 아다리. 아, 까비. 자, 다시 하고 슈, 빠. 가자. 이거 레인보우도, 레인보우도. 아다리, 아다리. 슝. 깜짝. 아, 이게 안 들어가? 손흥민이 크로스도 올려볼까? 까비. 원래 윙이니까 크로스는 좋죠. 초! 와! 아, 완전 뒤에 계시네. 여기서 슛 페이크 하고 그냥 일반 슛. 뭐야, 궤적 왜 이래? 침투 잘한다. 빵. 이거지. 이게 톱이지. 아, 맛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짜로 주는 이거 손흥민 선수, 이제 거래 가능한 손흥민 선수까지 써봤거든요. 야, 근데 1.3조면은 내가 1.5조 썼으니까 비슷한 거 아니야? 호진이 1.3조면은 1,500억밖에 손해 안 본 거잖아. 뭐요, 뭐 영카가 뭐. 일단 공짜로 주는 손흥민 선수 먼저 얘기를 하자면, 사실 이게 주장스부여가지고 드리블적인 면에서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거든요. 체감 같은 면에서는 조금 괜찮았는데 생각보다 슛이 아쉬웠어. 사실 결정력, 슈팅력도 289에다가 팀 배지 받으면 더 올라가거든요. 거의 300 된단 말이야. 그거에 비해서는 뭔가 그 정도의 스탯이 나오는 것 같진 않고, 내가 윙 쪽에서 체감으로 승부를 보겠다, 아니면은 그냥 톱으로 쓰면서 톱을 체감으로 쓰겠다 하면은 이제 무과금 여러분들이 쓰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미패가 간지잖아. 그래서 쓰지 않더라도 그냥 진화시켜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입맞춤하는 이제 손흥민 선수 거래 가능. 확실히 저거를 쓰고 써서 그런가 너무 좋아. 드리블이 380에다가 민첩도 거의 300이 넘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드리블 치는 맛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그 드리블 치는 맛이 좋은데다가 heel to heel을 엄청 길게 써요. 클로제에 썼을 때랑도 비슷하고 조금 길게 차요. 그래가지고 약간 WW 앙리 약간 이런 거 쓰셨던 분들은 충분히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지 않나. 슈팅 엄청 빠르고 슈팅까지 시전되는 속도가 있잖아요. 그게 엄청 빨라요. 그래가지고 나는 손흥민 선수 쓰고 싶은데 heel to heel도 써보고 싶다 하면은 이거 진짜 강추. 와, 진짜 이거는 무조건 써봐야 돼. 그래서 이것까지 써보면서 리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드디어 끝났다.